확인해 보겠습니다. 와, 와, 너무 잘 되었네요. 초두부 같아요. 핫들핫들 하는 게, 와, 너무 먹음직하죠? 여러분, 요거트 하면 장 건강이죠? 그래서 오늘은 요 맛있는 농후 발효유를 가지고 집에서 제가 휴일을 이용해서 요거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예전에도 종종 만들어 먹긴 했는데 요새 너무 시간이 없어서 만들어 먹질 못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휴일을 이용해서 맛있는 요 농후 발효유를 가지고 집에서 요거트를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밥솥하고 이 발효기 두 개를 준비했어요. 제가 자주 못 만들어 먹으니까 오늘은 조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은 두 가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하나는 맛있는 농후 발효유를 가지고 만들고, 한 가지는 요 생크림을 가지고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유를 냉장고에서 꺼내서 상온에서 1시간 정도 뒀다가 쓰겠습니다. 1시간 정도 미리 꺼내 놓았어요. 너무 차면 안 좋으니까. 먼저 우유를 부어 넣겠습니다. 저지방 우유를 부었습니다. 살살 저어주겠습니다. 자, 이래서 뚜껑을 닫아서, 자, 두 가지 종류로 해보겠습니다. 발효기에는 맛있는 불가리스를 넣었고요. 밥솥에는 맛있는 불가리스와 생크림 요거트를 넣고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농후 발효유를 먼저 넣어주고요.
우유를 넣어주겠습니다. 생크림 요거트를 넣어주겠습니다. 양이 좀 많아서 2개씩 넣어주겠습니다. 양이 좀 많네요. 집에 아저씨를 보고 우유를 사오라고 했더니 이렇게 많이 사왔네요. 살살 저어줍니다. 이쪽은 맛있는 농후 발효유를 넣고요. 여기는 생크림 요거트를 넣고 요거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
보온을 시작합니다.
그냥 보온으로 시간 반 더 두겠습니다. 흐르는 세월을 막을 순 없지 않나요? 저도 한 해 두 해 흐르면서 위와 장 건강이 예전 같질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부터 장에 좋은, 위와 장에 좋은 이런 요거트를 집에서 자주 만들어 먹으면서 건강을 챙겨야 될까 봐요. 예전에는 맛있는 불가리스만 가지고 집에서 요거트를 자주 해 먹었거든요. 근데 잘 되더라고요. 오늘은 두 가지 방법으로 발효시켜 보겠습니다. 과연 어느 쪽이 더 발효가 잘 될 것인지 기대가 되는데요. 자, 요구르트가 잘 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와, 유청이 이렇게 맑은 물이 뜨네요. 요거트와 분리돼서 맑은 물이 뜨네요. 노란 물이 뜨는데 잘 된 것 같아요. 잘 되었네요. 자, 밥솥에 한 걸 확인해 보겠습니다.
와, 와, 너무 잘 되었네요. 초두부 같아요. 핫들핫들 하는 게, 와, 너무 먹음직하죠? 와, 와, 잘 되었네. 와, 너무 잘 되었네. 핫들핫들한 것이 아주 완성도가 잘 나왔습니다. 아주 잘 나왔습니다. 자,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유청을 빼줘야 하는데요. 먼저 채판을 준비하고 첨첨하고 깨끗한 면포를 준비했습니다. 으깨지지 않게 살살. 이대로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유청을 뽑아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깨끗한 칼도마를 이렇게 물을 이렇게 담아서 꾹 눌러주겠습니다. 유청이 지금 많이 빠져나왔어요. 거의 한 30%는 빠져나온 것 같은데요.
부피를 조금 더 줄여가지고 이제 냉장고에 넣을 겁니다. 냄새를 흡수하지 못하도록 잘 봉하여 냉장고에 넣겠습니다. 냉장고에서 5, 6시간 정도 있다가 꺼낼 거예요. 어제 저녁에 누름떨을 눌려놨더니 유청이 깔끔하게 빠졌네요. 완전히 꾸덕꾸덕해졌네. 오, 많이 나왔어요. 오. 와, 그냥 담을 순 없죠. 제가 조금 조금 먹어보겠습니다. 완전히 꾸덕꾸덕해졌어요. 담백하고 고소하니 맛있네요. 네, 꽁꽁 담아서 냉장고에 두고 먹을 거예요. 빵을 좋아하는 분들은 빵에 발라서 드셔도 좋고, 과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과일에 발라 드셔도 좋고, 요거트는 유산균에 의해 장 건강이 활발해지면서 독소 배출이 더욱 원활해지고 숙변을 제거하는 데 효과를 볼 수 있다네요. 발효식품이잖아요. 자, 한 유리병에 찼습니다. 여기도 넘칠 것 같은데. 조금 더 먹어야지. 담백하고 고소미. 담백하고 맛있네. 예전에는 유청을 안 뽑고 그냥 먹었어요. 그냥 초두부처럼 먹었어요. 냉장고에 두고. 이렇게 유청을 뽑으면 더 담백하고 고소하고 보관성도 강하고. 꼭꼭 넣어야지.
요거트는 담백하고 맛있을 뿐만 아니라 요거트에 들어있는 유산균은 소화를 원활하게 촉진시켜주고 소화불량이나 변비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. 다 못 들어갈 것 같으니까 꼭꼭 다져서 넣어야지. 또 하나 먹어야지. 고소하고 맛있어요. 안 먹을 수가 있겠어요? 요거트에 들어있는 프리바이오틱스는 인슐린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기 때문에 심장질환과 당뇨 위험을 낮춰준다고 합니다. 연령 높으신 분들, 골다공증이 있는 상태에서 넘어지셔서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를 볼 때가 있는데요. 요거트 꾸준히 섭취하시고 골다공증을 미리 예방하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이렇게 유리통으로 두 개 나왔어요. 이렇게 해서 냉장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.